우리 교회 이름은 기독교 대한감리회 못자리 교회입니다. 못자리라는 단어는요, 말 그대로 못자리예요. 영어로는 씨앗을 뜻하는 시드와 잠자리를 뜻하는 베드를 써가지고요, 저희 교회를 번역하면 Seed Bed Church가 됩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자라는 터라는 뜻이죠. 이처럼 교회 이름을 못자리 교회로 한 이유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농사를 지을 때 쓰는 단어인 못자리와 관련된 이유입니다. 매년 봄에 농부는요, 논에 모를 심기 위해서 뭘 만들까요? 모를 심기 위해서는 모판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모판을 다른 말로 우리 교회 이름이 못자리라고 하죠. 지금은 못자리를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농사 지었던, 지금은 이제 물이 부족하면 끌어오거나 하는데 천수답으로 농사를 지었던 때는 모판을, 못자리를 만드는데 굉장히 신중을 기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판이 잘 자라는지 못 자라는지가 한 해의 농사를 좌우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판, 못자리를 만드는, 옛날에 못자리를 만드는 논은요, 한 가지 특별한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요. 바로 무엇이냐? 그 논에서 물이 솟아나는 논이어야 했어요. 물이 솟아나는 논이어야 하지만 가뭄을 걱정하지 않고 한 해의 농사를 좌우할 수 있는 모판을 키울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옛날에 모판을 띄우는 논, 못자리를 만드는 논에는 항상 물이 솟아나는 논이어야 했습니다. 우리 교회의 이름인 못자리도 바로 그 모습에서 차용되었습니다. 옛날 모를 키웠던 그 못자리가 항상 물이 흘러나오는 논이었던 것처럼 우리 못자리 교회도 언제나 말씀의 강이, 말씀의 생수의 강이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했기 때문에, 시대가 어떻든 날씨가 어떻든 사람이 어떻든 그 어떤 것에도 구애받지 않고 모를 키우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지하수가 흘러나왔던 못자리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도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 조건에도 끊기지 않고 흘러나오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못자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덧붙여 농사와 관련하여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못자리는 모를 심기 위해서 준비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자라난 모의 종착지가 아니에요. 자라난 모의 종착지는 못자리가 아니라 논이죠. 논에 심겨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논과 같은 이 세상에 그것을 보여주는, 이양하는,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을 이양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못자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못자리 교회에서 잘 성장한 그리스도인은 교회 밖에서도 이 세상 어디서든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못자리 교회라는 이름이 사용되어졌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교회 이름이 못자리 교회인 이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십자가 못자리를 기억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주일은 작은 부활절이죠. 매주 예배를 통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못자리의 은혜를 한 주간으로 살아왔고, 그 은혜로 한 주간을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못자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함을 기억하는 의미의 못자리입니다. 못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죠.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저도 믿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나의 마음에 능력 주시는 자가 없다면 그때는 우리는 그 일을 멈추어야 하는 것이죠. 오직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만 가득 차 있다면, 그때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일을 못함을 멈추어야 함을 기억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못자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면 그 순간 나의 삶과 신앙과 마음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음을 발견한다면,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행동과 발걸음을 멈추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무언가 일을 통해서 교회랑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하지 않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교회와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못자리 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